이렇게 쓰 하시면 돼요.
수평을 맞추려면 우선 무게추를 달아주셔야 됩니다. 무게추를 다시고, 자, 이게 앞방향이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맞춰주신 다음에 일 차 수동 수평이라 하면 끼워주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수평이 안 맞았잖아요. 그러면은 위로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일자로 딱 맞아지면 이게 일 차 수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고요. 수평이 맞아지는 게 보이시죠? 블루투스 is not connect라는 문구가 뜨는데 여기서 터치를 눌러주시면 디바이스에서 짐, 폰 짐벌 연결하기가 뜹니다. 연결을 눌러주시면 와이파이 표시와 함께 연결이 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당겨봐요. 이 상태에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강제로 수평을 한번 잡아주셔야 되는데, 보시면 이 교정 버튼으로 들어가셔서 그래서 꼭 이 수평을 맞은 상태에서 교정을 눌러 주십시오. 약 십에서 십오 초 후에 자동으로 손에서 느껴지는 진동이 보이시면서 이 수평이 풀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켜주시면은 수평이 이렇게 딱 맞은 상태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들어왔을 때는 다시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시고 연결을 눌러주시면 다시 연결이 됩니다. 끝.